불모의 땅 사하라. 이글거리는 태양과 거센 모래바람은 생명이 있는 모든 것들을 위협합니다. 이 거칠고 척박한 대지에 삶의 뿌리를 내린 사람들, 사막의 유목민을 만나러 가는데요. 낙타 대상들이 꼭 들러가던 관문도시 두즈에 도착했습니다. 사막을 달군 태양의 기세가 한풀 꺾이는 십이월, 축제가 벌어지는데요. 사막의 유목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Welcome to Tunisia. Festival International de Douz Sahara.
이 땅의 주인이었던 유목민. 남녀노소 한자리에 모여 서로의 안부를 묻고 고단한 삶을 위로하는 자리입니다.
아? 디, 르디? 르디.
베르베르족 소년입니다. 일곱 살부터 낙타를 부리기 시작했다는데요.
다르지 هنا? ليش?
Yes.
Okay Ali Baba.
사막의 유목민에게 낙타는 가족 같은 동물입니다. 어린아이도 겁을 내지 않는데요.
أنت من وين؟ دوز. 아, من دوز. 너무 예뻐요, 애들이. 다 화장하고. أنتم جميلة جدا. <laughs> ميرسي.
ميرسي. تقليدي، لباس تقليدي.
تقليدي، بس تقليدية.
Oui.
지금 보시면 이 아이들이 입고 있는 옷이 굉장히 화려하잖아요. 이 옷이 튀니지 안에서도 두즈 지역에서 전통적으로 입는 전통 의상이에요. 뭐 축제나 중요한 행사가 있는 날 우리나라 한복처럼 그렇게 입는 의상들이에요.
오똑한 코와 얇은 입술, 큰 키. 베르베르족은 유럽에서 온 사람들입니다. 수천 년 전 아프리카에 정착해 독특한 문화를 만들어 왔죠.
واو جميلة.
شكرا.
<laughs> حتى أنت جميلة.
<laughs> شكرا.
<laughs>
튀니스 사람 같나요? <laughs>
تسعة.
다들 설레는 표정입니다. 드디어 사하라 축제가 시작되는데요.
튀니지뿐만 아니라 모로코, 알제리, 리비아, 이집트까지 북아프리카의 유목민들이 모두 참여하는 큰 행사입니다.
이곳에 와서 보니까 사하라의 모든 문화들이 이곳 한 자리에 다 모인 것 같아요.
조금 전 만났던 소녀들입니다. 베르베르족의 전통춤을 추는데요. 사하라 축제의 명물, 항아리 춤도 선보입니다. 지중해의 섬, 제르바에서 문어 잡던 항아리를 머리에 이고 곡예하듯 춤추던 데서 유래했다는데요. 축제의 절정은 낙타 마라톤입니다. 유목민들이 자신의 낙타를 타고 사십이 킬로미터 사막을 돌아오는 경기인데요.
الليبيين مهرجان تونس الدولي، هذا أخواننا نلزم أن نشاركهم نفس الفرح.
지난 수천 년간 사막의 유목민들은 생존을 위해 끊임없이 싸워야 했습니다. 역사적으로 무수한 외침에 시달렸고 결국 정복자들에게 쫓겨 더 깊은 사막과 산속으로 숨어들기도 했죠. 사하라, 그곳에는 사막을 포기하지 않는 마지막 유목민들이 있습니다. 낙타가 드디어 경기장으로 들어옵니다. 뜨거운 박수를 보내는데요.
어, 완전 독보적이에요. 독보적으로 일 등. 오, 독보적인 일 등이에요.
상금은 우리 돈으로 이백만 원, 제법 큰 돈입니다. 낙타 훈련에 꽤 많은 공을 들였다는데요. 사막의 유목민에게 이보다 더 큰 영광은 없습니다.
حسه تعبان وفرحان في نفس الوقت، اثنين في واحد. والله ما ندري، نشوفه بعدين نشوف.
مبروك مبروك.
عايشك، ميرسي، عايشك.